삼십사 대 뉴욕 한인회장으로 김민선 회장을 인정한다는 법원 판결의 효력을 중지시켜달라는 민승기 회장의 긴급 보류 신청이 받아들여졌습니다. 한국전에 참전했던 전사자들의 이름을 새긴 추모벽을 건립하는 법안이 미 하원에서 통과됐습니다. 대법관 한자리가 공석이 되면서 이민개혁 행정명령 심리가 연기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퀸즈 벤자민 카도조 고등학교가 올 가을학기부터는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 과목으로 정시 채택합니다. 뉴욕 시내 아시안 이민자 가정 중 한국어 사용자 수는 칠만 칠천 명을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삼십사 대 뉴욕 한인회장으로 김민선 회장을 인정한다는 법원의 일 심 판결의 효력을 중지시켜달라는 긴급 보류 신청이 받아들여졌습니다. 당분간 두 회장 시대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승기 회장 측이 제기한 마가렛 첸 판사의 일 심 판결의 효력을 중지시켜달라는 긴급보류 신청 emergency stay가 받아들여졌습니다. 법원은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제출된 긴급보류 신청을 오후 한 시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양측의 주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고 짧은 시간에 결론을 내리기가 쉽지 않은 사안인 만큼 앞으로 삼 주 동안 시간을 가지고 다섯 명의 판사가 일 심 판결문을 검토해 최종 결론을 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법원의 긴급보류 신청이 받아들여짐에 따라 민승기 회장 측은 즉각 항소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법원의 일 심 판결로 해결의 기미가 보이던 뉴욕 한인회 사태는 제이 라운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법원이 긴급보류 신청을 최종적으로 승인하고 항소가 진행될 경우 삼십사 대 뉴욕 한인회장 사태는 장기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KBN NEWS 정세진입니다.
한국전에 참전했던 전사자들의 이름을 새긴 추모벽을 건립하는 법안이 미 하원에서 통과됐습니다. 조만간 상원에서도 법안 심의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워싱턴 디씨 백악관 앞 내셔널몰에 있는 한국전쟁 기념공원에 미군 전사자 이름을 새긴 대형 추모벽을 건립하는 방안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하원은 이십사 일 한국전 참전용사 추모벽 건립에 관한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법안은 전쟁기념물관리위원회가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재단으로부터 미군 사망자 오만여 명의 이름이 새겨진 추모벽의 설계를 제출받아 검토하고 추모벽 건립을 위한 민간 기부를 허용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원에 이어 상원도 조만간 이 법안에 대한 심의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내 한국전 참전용사들은 그동안 베트남전 기념공원에 전사자 이름이 새겨진 기념탑과 같이 한국전 참전용사 추모벽도 건립할 것을 촉구해왔습니다. 법안 주도자 가운데 한 명인 찰스 랭글 의원은 법안 통과를 환영하면서 현재 누리고 있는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희생된 군인들을 잊지 않았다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방 대법관 후임 지명을 둘러싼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법관 한 자리가 공석이 되면서 이민개혁 행정명령 심리가 연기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심리가 연기되면 이민개혁 행정명령의 복원 여부는 더 불투명해질 전망입니다. 이십삼 일 이민 전문 변호사들은 당초 오는 사월로 예정됐던 대법원의 이민개혁 행정명령 상고심 심리가 연기될 수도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대법관 한 자리가 공석이라는 이유로 심리를 이번 회기가 종료되는 오는 유월 이후인 다음 회기로 늦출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심리가 연기되면 오바마 대통령의 이민개혁 행정명령 복원 여부는 불투명해집니다. 대법원이 오는 유월 이후 심리 일정에 불법 체류 청년 추방유예 확대와 부모 책임 추방유예 실시 관련 소송을 포함할 경우 모든 구두 변론과 심리를 마친 후 최종 판결이 내려지게 됩니다. 하지만 대법원이 최종 판결에서 오바마 행정부의 손을 들어주더라도 민주당이 차기 대통령을 배출하지 못할 경우 행정명령 시행기간은 오바마 대통령이 임기를 끝마치는 내년 이월까지로 상당히 짧아질 수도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오바마 대통령의 임기 내에 최종 판결이 내려지지 않아 이민개혁 행정명령이 이대로 복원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퀸즈 벤자민 카도조 고등학교가 올 가을 학기부터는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 과목으로 정식 채택합니다. 전교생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통해 수요를 파악한 후 최소 한 개 반을 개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랄드 말토리 카도조 고등학교장은 이십사 일 뉴욕 한인학부모협회 등과 가진 간담회에서 오는 구월 일일부터 최소 한 개 이상의 한국어반을 개설하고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카도조 고교는 올 삼월에서 사월 전교생 설문조사를 통해 학생들의 한국어 수요를 알아본 후 수요가 많을 경우 한국어반을 추가로 개설할 계획입니다. 한국어반 담당 교사는 현재 카도조 고등학교에 근무하는 여덟 명의 한인 교사들이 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뉴욕 한인학부모협회와 뉴욕 한국교육원, 퀸즈 한인회, 김경욱 카도조 고등학교 교사 등이 참석해 한국어반 운영을 적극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뉴욕 한국교육원은 한식 체험학습, 한국학습 자료, 설날 행사 등 한국어반 개설을 위해 예산 칠천에서 팔천 달러를 카도조 고교에 지원하기로 결정했고, 뉴욕 한국교육원은 올해 말토리 교장의 한국 방문 연수를 주선할 예정입니다. 한편 현재 뉴욕시 전체에서는 아홉 개의 고등학교가 한국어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뉴욕 시내 아시안 이민자 가정 중 한국어 사용자 수는 칠만 칠천 명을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사십만 명에 달하는 중국어 다음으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시안 아메리칸 연맹은 이천십에서 이천십사 년 American Community Survey 자료를 토대로 뉴욕 시내 쉰한 개 선거구별 외국어 구사자 현황을 분석했습니다. 조사 결과 뉴욕 시내 가정에서 한국어를 사용한다고 답한 인구수는 칠만 칠천이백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아시안 인구 가운데 중국어 사십만 천육백칠십육 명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퀸즈 베이사이드 십구 선거구와 플러싱 이십 선거구가 각각 만 오천삼백삼십사 명, 퀸즈 우드사이드 이십육 선거구가 사천구십이 명, 써니사이드 이십오 선거구가 삼천사백오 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한인 밀집 지역인 십구 선거구는 전체 인구의 삼십일 퍼센트, 투표권이 있는 시민권자 중 이십삼 퍼센트가 아시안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십 선거구는 전체 인구의 육십육 퍼센트, 시민권자 중 오십사 퍼센트가 아시안으로 시 전역에서 아시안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번 조사에 따르면 쉰한 개 선거구 가운데 아시안 인구가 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구는 스물여섯 개였고 중국계가 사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지난 이천 년 이후 뉴욕 시내 아시안 인구 증가율은 전체 인구 증가율 십 퍼센트보다 높은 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뉴욕주 표준시험에 대한 비난이 거세게 나오고 시험 거부도 늘어나면서 뉴욕주 교육국이 대책을 내놨습니다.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새로운 학력평가 기준을 마련해서 이천십구 년 봄학기부터는 새로운 표준시험을 도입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뉴욕주 교육국은 최근 이천십구 년 사월 실시되는 표준시험부터 새로운 학력평가 기준에 따른 시험을 치르기로 확정하고 본격 개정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뉴욕주 삼에서 팔 학년생들이 치르고 있는 현행 표준시험은 기존보다 문제 난이도가 너무 높아 학생들이 따라가지 못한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지난해 뉴욕주에서 표준시험을 거부한 학생이 전체의 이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부정적인 분위기가 확산되면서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특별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표준시험 개선을 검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표준시험 개정 작업 일정에 따르면 주교육국은 올해 삼월부터 칠월까지 교사와 교육 전문가, 학부모 등으로 구성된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계획입니다. 이후 시월까지 표준시험 개혁 방안에 대한 의견 수렴을 거치고 십일월 새로운 학력평가 기준을 마련한 후 십이월까지 리젠트위원회의 논의를 통해 학년별 최종 학력평가 기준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후 학교와 교사를 대상으로 새 표준시험 가이드라인에 대해 숙지시키고 이천십구 년 봄학기부터 새 표준시험을 도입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저지주 버겐 카운티의 재산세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인상됩니다. 제임스 테데스코 카운티장은 법원센터 재공사의 비용 증가와 카운티 직원들의 건강보험료 인상으로 재산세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제임스 테데스코 버겐 카운티장은 이십삼 일 취임 일 주년을 맞아 가진 새해 연설에서 올해 재산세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카운티 직원들의 건강보험료 인상과 카운티 법원센터 재공사 비용 증가로 인한 재정 부족을 메우기 위해서 재산세 인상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인상폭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테데스코 카운티장에 따르면 일억 사천칠백만 달러를 투입해 재공사를 하고 있는 카운티 법원센터에 올해는 삼백사만 달러의 예산을 추가로 편성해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카운티 직원들의 건강보험료도 인상되면서 천이백만 달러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버겐 카운티는 지난해에도 법원센터 공사와 건강보험료 인상으로 인해 이천이백육십만 달러를 추가로 지출하면서 주민들의 재산세를 사 점 삼 퍼센트 인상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시작된 뉴욕시의 소금 경고 표시 의무제와 관련해 법원이 합당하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전미 레스토랑 협회가 제기한 소송에서 의무제 시행을 중단할 이유가 없다며 뉴욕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전미 레스토랑 협회는 뉴욕시의 소금 경고 표시 의무화제와 관련해 식당에 부담이 될 뿐 아니라 시의회의 입법 권한을 침범했다며 뉴욕시 위생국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뉴욕주 법원은 이십사 일 뉴욕시가 제정한 소금 경고 표시 의무화제 시행을 중단해야 할 이유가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시행된 소금 경고 표시 의무제는 열다섯 개 이상의 체인점을 갖고 있는 음식점들에 대해 이천삼백 밀리그램 이상의 나트륨이 함유된 메뉴 이름 옆에 소금통 형태의 경고 그림을 의무적으로 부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나트륨 이천삼백 밀리그램은 영양학자들이 권고하는 하루 섭취량의 상한선으로 소금 일 작은 술에 해당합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대량의 나트륨 함유를 경고하는 표시가 시민들의 건강에 도움이 될 것이라며 시민들의 건강을 지키도록 판결한 대법원의 결정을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삼월 일일부터 규정을 지키지 않은 식당에는 이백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뉴욕시 경찰국이 소속 경찰들에게 최첨단 기능이 장착된 스마트폰을 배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스마트폰에는 한국어를 포함한 오십 개 언어를 통역해주는 앱도 설치돼 있다는데요. 비영어권 주민들과의 의사소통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뉴욕시 경찰국은 올해부터 소속 경찰들이 각종 현장에서 다양한 업무 수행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각종 첨단 기능이 장착된 스마트폰 삼만 오천여 대를 각 지역 일선 경찰들에게 배포할 계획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제작한 윈도우폰을 기반으로 엔와이피디 전용 오에스와 어플리케이션들이 깔리게 됩니다. 이 스마트폰에는 전화와 텍스트 메시지 기능과 함께 구일일 신고, 범죄정보센터, 기록조회, 보고서 양식 열람을 할 수 있는 앱도 설치돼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인종이 모여 사는 뉴욕시의 환경을 고려해 전자통역 앱까지 설치된 만큼 경찰들에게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어와 중국어, 스페인어 등을 비롯한 전 세계 오십여 개 언어가 내장돼 있는 이 앱은 음성과 문자 지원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경찰들이 유사시 비영어권 주민들을 상대할 경우에도 통역 없이 간단한 의사소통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잠시 후 KBN 뉴스가 계속됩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한국과 중국을 비롯한 아홉 개의 아시아 국가 관광사무소가 해외 관광 유치를 위한 공동 마케팅 강화에 나섭니다. 한국관광공사 엘에이지사와 중국, 대만, 일본, 필리핀 등의 관광공사 대표들은 미팅을 갖고 구체적인 공동 마케팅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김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시아 아홉 개 국가의 관광공사 엘에이지사가 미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한 첫 미팅을 개최했습니다. 미국인을 대상으로 한 관광 홍보와 마케팅 활동을 하는 데 있어 하나보다는 여럿이 프로모션 활동을 하며 시너지 효과를 누리기 위한 것입니다.
미국인 대상으로 아시아 관광 상품을 만들 때 같이 연계하는 상품, 예를 들어서 한국, 일본 여행 상품, 한국, 중국 여행 상품, 이런 여행 상품을 연계 상품을 만들 수가 있고, 그다음에 그 미국 여행사 대상으로 설명회를 하는데요. 그것도 같이 하자.
참여 국가는 한중일을 비롯한 말레이시아와 타이완, 필리핀, 홍콩, 인디아, 태국 등 아홉 개 국가입니다. 지난해 한국으로의 미국인 방문객 수는 칠십육만여 명, 전 세계 한국 방문객 수 천삼백만 명의 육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대만의 경우 지난해 미국인 방문객 수는 육십만 명, 일본은 아시아 아홉 개 국가로서는 처음으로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한 아시아 국가들은 앞으로 미국 여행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관광 설명회와 미디어 대상 팸투어 등의 프로모션을 공동으로 펼치며 각 나라 홍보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First time to, uh, to have a meeting with the um, other Asian uh, National Tourism Board. Uh, so I would like to uh, gather uh, their marketing promotion uh, plan uh, today.
So this year we want to uh, let more and more U S people travel to Taiwan. And in this year, we will focus on social media and some special group.
원. 특히 중서부 지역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관광 매거진을 통해 각국의 명소들을 허니문 투어와 같은 테마별 여행 상품으로 기획하는 등의 광고 활동도 함께할 예정입니다. 또 미국인들이 아시아 특정 국가를 방문할 때 가까운 아시아 지역을 경유해서 올 경우 이 두 국가를 같이 투어할 수 있는 패키지 여행 상품 개발도 고려 중이라고 관광공사 측은 밝혔습니다. 아시아 아홉 개 국가 공동 마케팅의 올해 첫 시작으로 한중일 삼 개국은 오는 오월 콜로라도주의 덴버와 유타의 솔트레이크시티에서 여행 업계를 대상으로 한 공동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티비케이 뉴스 김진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동유럽 루마니아에는 독극물 범벅인 쓰레기를 뒤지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천 명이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는데도 루마니아 정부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황량한 벌판 한가운데 자그마한 산이 동그랗게 솟아있습니다. 하지만 꼭대기에서 내려다보니 동산이 아니라 말 그대로 쓰레기산입니다. 높이가 무려 백 미터, 너비도 오백 미터나 됩니다. 과거 유해물질 폐기장이었던 이곳은 코를 찌르는 악취는 물론 유독가스도 끊임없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The smell of rotten garbage, it kills you. You cannot stay outside more than one minute. So you have to wear a mask so you can stay outside.
그런데 까마귀떼가 득실대는 쓰레기산 중턱에 사람들이 보입니다. 쓰레기산에 가만히 서 있는 것만으로도 괴로울 텐데 손으로 쓰레기 더미를 파헤치며 재활용품을 골라내고 있는 겁니다. 이들 대부분은 대도시에서 강제로 쫓겨난 집시 출신의 소수민족. 일자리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 쓰레기산에서 주운 재활용품을 파는 게 유일한 수입원입니다.
More difficult because we live here. They dig where you come from, where you live, which, which are your neighbors.
이들이 살고 있는 판자촌입니다. 쓰레기산 인근의 폐선로를 따라 쭉 늘어선 판잣집들은 바로 옆 대도시와는 딴 세상입니다. 쓰러질 듯 좁은 집 안에 삼 대가 모여 삽니다. 뚜렷한 주소가 없어 루마니아 국적을 가진 엄연한 국민인데도 교육이나 건강보험 같은 기본 혜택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They're always sick and they, they cannot afford to go to the doctor or to hospital because they don't have insurance.
인권단체들은 수천 명의 건강이 위험에 처한 상황을 비판하며 대책을 요구하고 있지만 루마니아 정부는 개인의 문제라며 외면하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존슨앤존슨사가 베이비 파우더 제품의 암 유발 위험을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는 이유로 칠천이백만 달러의 배상금을 물게 됐습니다. 지난해 난소암으로 사망한 육십이 세 폭스는 삼십오 년 이상 존슨앤존스의 베이비 파우더와 샤워 투 샤워를 사용했습니다. 폭스의 가족들은 그의 죽음이 이들 제품과 관련이 있다고 주장했고 과학자들도 베이비 파우더에 암을 유발하는 석면 섬유가 들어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연방 뉴욕 동부지검은 어제 사백만 달러 규모의 메디케어 사기 행각을 저지른 퀸즈 한인통증 병원장과 직원 세 명에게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플라자 메디그룹과 뉴플라자 그룹의 제프리서 병원장은 징역 사십이 개월, 정강영 보조 물리치료사는 십이 개월, 병원 매니저 에밀리 심은 팔 개월 등의 실형을 받았습니다. 특히 서 병원장은 백만 달러 상당의 부동산 두 곳을 몰수당하고 벌금형도 추가로 내려졌습니다. 뉴저지 하원이 음주 허용 연령을 현행 이십일 세에서 십팔 세로 낮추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마이클 패트릭 캐롤 의원은 십팔 세 이상이면 군대에 가서 전쟁과 테러로부터 나라를 지킬 수 있는 나이인데 술을 마실 수 없다는 것은 잘못됐다며 개정안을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연방법에는 음주 허용 연령을 이십일 세 미만으로 낮출 경우 연방 고속도로 자금을 지원받지 못하게 돼 있어 법안의 통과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육 십칠 학년도 뉴욕시 프리킨더가튼 입학 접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총 사만 팔천여 명이 접수를 마쳐 전 학기 지원자 육만 팔천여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이천십이 년 출생자로 킨더가튼 커넥트를 이용하거나 거주지 인근 학교를 방문 또는 전화 신청할 수 있고 전화는 한국어 통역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프리킨더가튼 입학 신청 마감은 다음 달 사 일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금요일은 화창하지만 바람이 불고 추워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사십 도, 섭씨 사 도, 밤 최저 기온은 이십삼 도, 섭씨 영하 오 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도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일요일도 화창하겠고 기온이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케이비엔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